지금 우리는 100세 시대 초고령화 사회를 겪고 있습니다. 우리 주변에서 치매로 힘들어하는 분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행복한 노년, 행복한 돌봄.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? 이제 치매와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지 고민할 때입니다. 우리는 사람 중심 케어에서 그 답을 찾고자 합니다. PCC 실천 네트워크는 2020년 11월 창립하여 매달 온라인 세미나, 정기 모임, 사람중심케어 실천 기관 방문 등을 통해 사람중심케어 실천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. 2024년 노인돌봄 생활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시작으로 더 많은 돌봄 현장에서 사람중심 케어가 실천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치매를 가진 어르신들과 어떻게 소통할 것인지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.